짠! 자, 반갑습니다. 오늘은 그때 말씀드린 것처럼 분리불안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게요. 자, 이 티는 오랜만에 보죠. 자, 분리불안이 무엇이냐? 되게 간단해요. 여러분들이 되게 분리불안은 어렵다고만 생각하세요. 근데 되게 이게 좀 너무 심해진 아이들은 고치는데 시간이 좀 걸리지만 처음부터 어떻게 아이가 집에서 생활하냐에 따라서 분리불안이 정말 안 생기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자, 우선은 분리불안은, 자, 제가 한번 정의를 한번 내려봤어요. 정답은 아니지만 정의를 한번 내려봤는데, 사물과 사람 간의 주어진 환경으로 하여금 약간 애착관계? 약간 애증의 관계, 애착관계 같은 거죠. 그런 거를 저런 분리불안이라고 하는데, 뭐냐면 분리되었다, 이런 뜻인 걸 할 수가 있는데, 우선 분리불안이 나는 대표적인 이유는 집을 예로 들 수 있어요. 집. 이게 가장 팩트고 이게 오늘의 교육의 끝이에요. 집. 자, 집이 무엇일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나의 집은 뭐다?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집은 어떤 것 같아요? 집. 내가 생각하는 집은 안락함, 편안함, 잠자는 곳, 또 안정감. 내가 집에 있으면 안정감을 느끼니까. 그쵸? 그럼 강아지들은 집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할까요? 똑같습니다. 강아지들도 자신의 집이 있다면 안락함, 편안함, 안정감 이런 걸 다 느끼는 거예요. 근데 분리불안에 있는 아이들이 거의 제가 봤을 때 한 100%? 한 1278% 정도? <laughs> 정답은 아니겠지만 어찌됐든 정말 맞아요. 우선 그 아이들은 집이 없어요. 집이 없는 게 그러면 견주분들은 그러겠죠. 아니, 우리 집에서 같이 사는데 왜 집이 없냐라고 표현을 할 수가 있어요. 하지만 집은 그건 견주님 집이죠. 아이들의 집은 견주님의 품인 거예요. 이해가 되세요? 대부분 분리불안이 있는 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견주분이 거의 꽁꽁 싸매고 다녀요. 침대에서 같이 잠을 자고, 그리고 거의 항상 붙어있고, 밥 먹을 때도 옆에서 꼭 자기 옆에 밥그릇을 갖다 줘야 되고, 이런 그 교육을 그렇게 잘못된 거예요. 어떻게 보면 사회성 교육과 사회화 훈련이 그렇게 돼버린 거예요. 아기한테는 내가 견주가 없으면 잠도 못 자고, 견주가 없으면 밥도 못 먹고. 그럼 그런 분들은 분리불안이라고 생각하시는 이거 물어보잖아요. 저희 아이는 제가 없으면 밥도 안 먹고 잠도 잘 안 자고 짖기만 하고 서 있기만 하고 문 앞에서 기다리기만 해요. 분리불안인가요? 네, 분리불안이에요. 그 분리불안이 생기는 이유는 방금 처음에 말씀드렸죠. 집이 없기 때문이에요. 그 아이들은 여러분의 품을 완벽한 집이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왜? 봐봐요. 그럼 견주분이 이제 회사를 출근했어. 집이 없어.
그럼 당연히 불안하지. 바깥에 내동댕이 쳐져 있는 거잖아요. 예를 들면. 그렇기 때문에 분리불안이 오는 거예요. 그래서 우선 해결법을 말씀드리기 전에 우선은 강아지를 데리고 오시면, 제가 예전에 저한테 분양 받으셨던 분들한테 항상 하는 얘기가 절대 침대 위에 올리지 말고 끼고 살지 말고 안지 말라고. 강아지가 이쁜데 어떻게 안 하나요? 네? 근데 매일 주구장창 안고 계시는 분들이 있어요. TV 볼 때도 이렇게 안고 있고 계속 쓰다듬고 있고. 그럼 아이들은 그 견주의 품이 최고의 안락함과 편안함과 집이 되는 거라고. 견주 입장에선 좋지. 근데 항상 강아지를 데리고 다니실 거 아니잖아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어렸을 때는 항상 붙어있고 싶고 같이 그러고 싶다고 하셔도 조금은 어렸을 때는 조금은 밀어내는 방식도 좀 많이 필요하다고 봐요. 그래야 아이가 자립심이 생겨야 돼요. 자립심이 생겨야 되고 자신이 어떤 집에 이 집을 내가 편안하다고 느낄 수 있는 공간이 필요한 거죠. 자, 그렇다고 꼭 집을 막 으리으리하게 짚고 일어나는 건 아니에요. 제가 오늘 분리불안증이라는 데 대해서 말씀드렸고, 내일은 제가 집을 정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집을 정하는 방법이나 집의 위치를 정하는 방법, 요걸 알려드릴게요. 하지만 오늘은 분리불안의 이유는 견주가 계속 싸고 돌아서다 라는 팩트만 기억하시면 돼요. 그러면 정말로 쉬워져요. 정말로 쉬워져요. 견주가 없어. 난 불안해. 그럼 밥을 어떻게 먹어? 제가 계속 요즘 훈련 영상에서 설명을 드렸죠. 아이들이 불안함을 느끼면 대소변도 못 가린다고. 에? 대변 같은 경우는 편안해야지 가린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거랑 똑같아요. 견주가 있으면 저희 신호 같은 경우에도 예를 들어보면 제가 있을 때 대변을 보는 편이에요. 저나 부모님이 있을 때 대변을 보는 편이고, 집에 아무도 없을 때는 대변을 안 봐요. 밖에서 본다는 게 아니고, 웃긴 게 제가 딱 집에 들어오잖아요. 그러면 밥을 먹은 상태면은 진짜로 저를 이렇게 쳐다보면서 대변을 봐요. 왜? 나는 그만큼 안정적인 사람이고 나는 나를 해친다고 생각하지 않는 거야. 그렇기 때문에 편안하게 대변을 보는 거지. 그만큼 이 대변과 분리불안의 이 관계는 되게 깊어요. 왜? 아이가 편안함을 느끼고 그 집 어딘가에서 자신이 편안함을 느끼고 너무나 좋다. 그럼 분리불안은 생기지 않아요. 왜? 견주가 없어도 나는 그 집에서 쉬면 되기 때문이라는 거죠. 아시겠죠? 되게 간단하죠, 오늘. 그만큼 분리불안이 어떤 분들은 되게 분리불안이 제일 어려운 훈련 같고 제일 어려운 그거 같지만 생각보다 정말로 쉬운 게 분리불안이니까 그거를 한번 차분하게 내가 너무 집에서 아이를 꽁꽁 싸매고 있진 않았나 라고 생각해 보시고, 만약에 지금 분리불안이 심한 아이라면 좀 아이가 편안한 곳을 찾고, 평소에 아이가 좀 유독 나 말고 다른 공간에 가 있는 부분 있죠. 걷다가 뭐 푹신한 뭐 마약 방석이라든지 그런 거 한번 놔둬 보시고, 조금씩 나와에 떨어져서도 아이가 안전하다고 느낄 수 있게 만들어주는 게 가장 좋은 케어법이고 훈련법이에요. 크게 뭐 다른 거 아무리 뭔 난리를 쳐도 뭐 분리불안 훈련법 뭐 많잖아요, 인터넷에. 그거보다 견주와 그 아이의 집을 조금 구별해주는 그 방법이 가장 좋은 훈련입니다. 아시겠죠? 제가 그리고 오늘 염색을 했어요. 셀프로 이게 실버 그레이로 염색을 했는데요. 어때요? 잘 어울리나요? 머리 두피 찢어질 것 같습니다. 네, 두피가 굉장히 찢어질 것 같고요. 추천드리지 않아요. 머리털이 빠지는 것 같으니까. <laughs> 미용실 가서 하세요. 아, 죽을 뻔했습니다. 제가 한동안 머리가 노랬던 이유가 이 색깔을 하고 싶어서 태어나서 처음으로 염색을 해봤어요. 하여튼 뭐 오늘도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하고, 예, 오늘 또 이제 저는 이제 새벽 12시 반이에요. 이제 저는 슬슬 씻고 잘 테니까 여러분들, 아, 이제 씻고 나왔구나. 여러분들도 오늘 일요일 즐거운 일요일 되시기 바라고, 데이트도 즐겁게 하시고, 제 영상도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또 내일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아리가또 도조. 바이.